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고린도후서 43번째 시간으로 믿음 안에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몇 년 전 12월 어느 날입니다. 고양시, 일산 고양시 백석 부근에서 지하 온수관이 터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로 뜨거운 물이 거리로 쏟아 나오면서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커다란 화상을 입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 50명이 크게 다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난방공사가 관리하는 열수관 파이프는 매일매일 눈으로 점검하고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사고 당일 그 직원은 제대로 점검을 하지 않고 그냥 귀찮았는지 이상 없습니다 라고 그냥 점검일지에 썼다라는 것이죠. 현장을 직접 점검했다면 사고가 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장을 확인하고 일지에 써야 되는데 제대로 확인을 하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역시도 수시로 믿음을 점검하는 삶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삶도 어딘가에서 터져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나는 참 잘 믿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을 늘 점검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범죄하지 말고 온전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시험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심으로써 우리도 믿음 안에 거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있는지 점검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아멘. 본문에서 너희 스스로를 시험하고 자신을 확증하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바로 우리는 스스로를 시험해야 되고 확증해야 되는 명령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가 점검해야 할 상황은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있는가. 다른 누군가가 우리를 점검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 있는지 나를 시험하고 확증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게 계속해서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삶이 어딘가에서 터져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실 것입니다. 건강검진을 받는 것 자체가 건강을 좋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정기적으로 검진을 통해서 우리가 좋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정기검진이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것이 없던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믿음의 진실함이 어떠한지 스스로 시험과 확증을 통해서 더욱더 분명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계속해서 채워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서 우리에게 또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라고 묻고 있고, 다시 말하면 이것을 우리가 당연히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버림받은 자다라고까지 경고하고 있습니다. 믿음 밖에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너희는 스스로 주님 안에 있는지 계속해서 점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자의 날 준비되지 못한 자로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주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땠겠습니까? 바울은 자기 자신이 스스로 믿음 안에 있는 자다라고 믿고 확증하고 있었겠습니까? 그 대답이 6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6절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아멘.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이제 바울과 함께 사역을 했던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죠. 여기 우리가 앞서 말한 그 시험을 통과해서 믿음 안에 있다라는 사실이 확증된 것을 너희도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나는 이 모든 시험을 확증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자신을 자랑하려고 쓰고 있겠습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아니고 7절에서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려고 이렇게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말하는 것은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에서 제발 고린도 교인들이 선을 행함으로 진짜 믿음 안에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린도 교인들은 계속해서 많은 죄악을 저질렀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계속해서 회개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믿음 안에 있는지 스스로를 확증해야 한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단 한 가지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그때가 되어서 하나님께 심판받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올바르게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보는 것처럼 믿음 안에 사는 삶은 어떤 삶이 믿음 안에 사는 것인가 라는 궁금함이 생깁니다. 이 말씀이 7절에 나오는 바울의 기도에서 두 가지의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초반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아멘. 믿음 안에 있는 사람, 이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악을 멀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악을 멀리해야 한다. 표현을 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죄를 짓지 않는 성스러운 존재가 된다라는 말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죄를 절대로 지을 수 없는 완벽한 상태에 이르렀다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를 짓는 것이 당연하거나 자연스럽다라고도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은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유혹이 있고 죄가 아직도 팽배해 있지만 이것을 미워하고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의 자연스럽고 당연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으면 죄를 미워하고 멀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다 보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뭔가 좀 너무 빡빡한 거 아닌가? 사람이 어떻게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있나? 연약한 사람인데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말씀 어디를 보아도 우리에게 죄를 지어도 된다라는 말씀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죄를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으로 소개하는 부분은 한 군데도 나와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믿음 밖에 있는 사람에게 죄 짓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에서 사함을 입은 우리가 이 죄를 짓는다라는 것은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멀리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다라는 것이죠. 죄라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더럽고 추악하고 가증스러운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이 죄를 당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아주 사소한 죄는 여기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신호를 어기거나 형제를 미워하거나 용서하지 않거나 형제 자매끼리 파를 만들거나 나누거나 술에 담배에 중독되거나 영화나 음란물에 노출되어 있는 것, 이것들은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적당히 때가 되면 줄여나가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는 성경 어느 곳에서도 느슨하고 나약한 기준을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12장 4절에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 3장에서도 바울은 땅에 있는 우리의 지체를 죽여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가를 제대로 점검하시려면 가장 먼저 죄와 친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라는 것은 우리를 때가 되면 버림받는 심판의 자리로 끌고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스스로를 시험하시고 스스로를 점검하셔서 온전히 믿음 안에 거하심으로써 죄와 싸워 이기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7절, 오늘 본문 7절 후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7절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이 두 번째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선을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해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단지 우리의 이 더러운 옷, 죄 짓는 것을 벗어버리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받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어서 새로운 옷, 거룩한 옷을 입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한 자였으나 이제는 긍휼을 입은 자가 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베드로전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선한 일을 행해야 되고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러한 가르침이 성경 전반에 걸쳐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복잡한 제사법이 있습니다. 또한 사회법도 복잡합니다. 도덕도 매우 복잡합니다.
왜 이렇게 복잡한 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셨겠습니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 자기 자신의 백성들이 삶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나타내고 선한 삶을 살기를 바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 이웃의 경계석을 옮기지 않는 것, 공평한 저울추를 사용하는 것까지 아주 사소한 부분까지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선한 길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신약의 백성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신서마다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위에 있는 권세에게 복종하라. 친절하게 여기라. 서로 용서하라. 남편에게 순종하라. 아내를 귀하게 여겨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아비들아, 너희는 자녀를 노엽게 여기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서로 사랑하라. 신약성경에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이 수도 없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모든 전체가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온전히 드러날 때까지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해야 되고 거룩하게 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안에 있는지 구분하는 두 번째 특징, 그것은 선하게 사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온전히 말씀대로 선하게 살아가시고 거룩하게 살아가셔서 온전히 세상 가운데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특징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믿음 안에 있는 증거가 되게 하는 세 번째 특징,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우리 안에 두고 또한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좀 다시 함께 읽어보기 원합니다. 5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 말씀이 핵심의 말씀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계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악을 멀리해야 되니까 죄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죄를 멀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단지 선을 행해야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내려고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 계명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의 특징 세 번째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이 말씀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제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저도 미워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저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저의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믿음 안에 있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 스스로를, 우리 자신을 점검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시험해 보시고 확증하셔야 됩니다. 믿음 안에 계십니까? 악을 미워하시고 멀리하시고 열심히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마음속 깊이 사랑하시고 마음 가운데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과 쓰임받고 바울처럼 온전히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예수님의 나라를 건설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영일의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잊지 않고 나와서 주님께 예배하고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믿음에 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매일 물어보고 스스로에게 점검하여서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의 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죄를 멀리하고 선을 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약하다는 핑계로 대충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고 그렇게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